김해 이 캠프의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타 택배에서 넘어오신 분들의 차량도 보입니다.
어, 대화 터졌네. 삼십 개.
바로 길가에 있는 유치원.
아따, 좋다.
쿠팡 퀵플렉스에는 이런 대량건이 타 택배에 비해 훨씬 많습니다. 이거의 용도는 어떤 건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처음에도 이제 문을 여는데 갑자기 바람이 분다든지 이런 문이 확 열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러면 이제 옆에 차를 친다든지 사람을 친다든지 사고가 그래갖고 많이 나거든요. 이제 나중에 이제 배송을 나갈 때 이걸 이렇게 이제 걸어 놓으면 문이 이제 활짝 안 열려요. 딱 요만큼만 열리고 스톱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종의 안전고리예요.
미리미리 사고를 예방하는 에이치알그룹의 기사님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쿠팡 퀵플렉스가 타 택배와 또 다른 점은 스타렉스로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스타렉스로 하고 계신데 어, 지금 꽉꽉 찼는데 지금 여기에 또 다 실으셔야 되는 물건들이잖아요.
네네. 네. 예.
다 실릴까요?
아유, 무조건 실어야죠. 예.
오늘 총 몇 개 정도 받으셨나요?
저 사백오십육 개 받았어요.
어, 이 스타렉스 한 차에 다 실리나요?
안 실리죠.
어.
사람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이 김해 이 캠프 같은 경우에는 부부끼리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의외로. 그래, 효율도 잘 나오고, 또 많이 할 수도 있고.
제가 부부분들 인터뷰하다 보니까 많이 싸우신다고.
예. 아, 예, 많이 싸웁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네.
그래도 집에 일 끝나고 집에 가시면 또 푸시죠?
그렇죠. 이제 뭐, 간단하게 뭐 맥주 한잔 하면서 또 풀고, 풀고, 그래야 또, 내 다음날 또 다시 시작하고 하니까.
어, 어, 지금 배우자분께서는 어디 계신 건가요?
아, 지금 뭐 촬영한다고 하니까 화장실로 도망갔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laughs>
그럼 일하시면서 가장 힘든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 육체적으로 힘든 거는 버틸 수 있는데 정신적으로 힘든 거. 그럼 뭐냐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택배 일이라고 조금 하대하는 경향이 있는, 갑질 아닌 갑질이 조금 있어요.
네, 맞아요.
특히 경비실에서 경비원 분들이 좀 그런 경우도 있고, 뭐 입주민 요새는 또 많이 없어졌는데 초반에 좀 많았어요. 근데 요새는 좀 인식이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라이더들하고 이제 같은 엘베를 탔을 때 좀 갈등들, 타사 택배 업체들과 마주쳤을 때 좀 그 부분 말고는 뭐, 예.
어, 그런 게 좀 그런 갈등.
배송하시는 분들의 인식이 점점 좋아지고 있지만 아직도 여러가지 크고 작은 분쟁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상 출입이 불가하다든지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으로만 다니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산업이 발전하는 만큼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도 같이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그러면 조- 좋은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좋은 점은 아무래도 뭐 제가 생각하기엔 다른 업종에 비해 좀 벌이가 좀 낮, 낮지 않나. <laughs>
월 수입을 좀 여쭤봐도 될까요?
어, 보통 한 육백에서 칠백 정도 됩니다.
아,
그 정도는 벌어야죠. <laughs> 빨리 촬영해.
뭐, 뭐, 뭐.
할 건 해야지 빨리.
네.
뭐, 뭐.
지금 촬영 온다고 해서 도망가셨다고 들었어요.
<laughs> 네. 네.
사실인가요?
<laughs> 맞습니다. 도망가야죠.
아, 어, 왜, 왜요?
<laughs> 아이, 부끄러워서.
예.
<laughs> 네.
남편분께서 좀 이렇게 잘 해주시나요?
많이 도와주죠. 사실상 제가 도와줘야 되는데.
혹시 일하시면서 부부끼리 하시니까 다투거나 그런 것들이 있나요?
네. 다툴 때도 있긴 한데 다투는 것보다는 서로 이제 협력해서 하는 게 더 많죠. 서로 이제 맞춰주려고 하는 게 더 크죠.
어, 아무쪼록 아프지 말고 어, 같이 출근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몸 관리 잘했으면 좋겠다. <laughs> 사랑한다. <laughs>
다들 겉으론 싸우고 다툰다고 이야기해도 사실 속으론 많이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왠지 오늘 또 왔냐고 뭐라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왜 또 왔어요? 촬영 그만해, 그만.
입니다. <laughs> 아니, 오늘 아침에 팀원들끼리 모여서 식사하셨더라고요.
빨리 가요. 어, 네. 네, 콩나물국밥.
저 지금 타지에서 와서 외로운데 저도 불러주시지.
어, 생각 못했어요.
아, 맛있으셨나요?
내일 오세요, 내일.
아, 내일, 내일도 드시나요?
네네, 엄청 맛있었어요. 내일도 먹어야죠.
그럼 내일은 저도 같이.
<laughs> 어, 네.
오늘은 물량 몇 개 받으셨나요?
오늘 육백 개요.
육백 개요?
네.
어제 몇 개였죠?
어제 육백오십 개.
와, 어마어마하네요.
오늘 육백, 반품까지 육백사십칠 개.
아,
신선까지 오면 칠백 개 되겠죠?
어제 몇 시에 끝나셨어요?
네, 일곱 시.
어제도 육백오십 개 하는데 일곱 시간 정도 걸리신 거네요. 상차까지 다 해서.
보통 뭐 일곱 시 반.
최고, 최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또 왔습니다.
별로 안 보고 싶은데, 별로 안 보고 싶은데, 별로 안 보고 싶은데.
<laughs> 농담이에요. 컨디션이요? 힘들어요.
아,
하루하루가 힘들어요.
오늘은 물량 몇 개 받으셨나요?
오늘 삼백 개 조금 넘, 넘어요.
이렇게 하면 보통 몇 시에 끝나시나요?
저는 천천히 해서 한 여덟 시 안에는 끝나죠.
여덟 시간 정도 일을 하시는 거네요.
네.
컨디션이 안 좋다고 말하지만 왠지 컨디션이 좋은 날인 것 같은 치열님입니다. 민성님을 볼 때마다 찢어진 곳은 괜찮은지 걱정이 됩니다. 민성님,
어, 안녕하십니까.
머리 찢어진 곳은 괜찮으신가요?
저 괜찮아요. <laughs> 계속 환자 취급하시네.
<laughs>
<laughs>
아, 쉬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오늘 민성님에게 좋은 일이 있습니다. 그 머리를 어제 감으셨다고
네, 지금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예.
개운하신가요?
네, 아주 개운합니다.
오늘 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항상 밝은 분위기의 김해 이 캠프에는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의 기사님들이 계십니다. 이번에 외손주 가방값으로 백만 원이나 쓰셨다는 김해 이 캠프의 아빠 태원님입니다. 오늘은 물량 몇 개 정도 받으셨나요?
오늘요, 오늘 사백두 개 받았습니다.
사백두 개요? 힘들지 않으신가요?
어, <laughs> 힘이 안 들 수는 없죠.
좀 연세를 여쭤봐도 될까요?
올해 육십삼 년생, 육십입니다.
육십삼 년생. 아, 아, 그렇게 많은 나이는 아니시던데.
그렇죠.
네.
요즘 백 세 시대에 뭐, 예,
네, 그럼요. 그 퀵플렉스를 하시면서 가장 힘든 건 어떤 게 있을까요?
힘든 거요. 글쎄요, 별실이 뭐 힘들다는 생각은 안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장점은 한 집에 여러, 가, 여러 개 가는 물건이 많죠.
최고 한 집에 몇 개까지 배송해 보셨나요?
한 집에 또 한 열다섯 개 정도까지 가본 적이 있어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요. 아마 그 정도 간 것 같아요.
어, 월 수입을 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제가 또 온 지가 작년 팔월 달에 왔나? 육 개월 됐나요? 그때는 한 오백 안팎 됐습니다. 오백 안팎.
어, 지금은요?
어, 그때는 이제 구역이 조금 주택이 많았고 외지였어요. 지금은 캠프 이동한 지 한 달 정도 됐는데요. 삼월 달에 예상치는 한 칠백에서 한 팔백 정도 예상합니다.
와, 칠백에서 팔백이요?
예.
엄청나시네요.
부담되겠습니다. 다 노력의 대가죠.
하신 만큼 벌어가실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뭐 저는 저기 택배 생활을 한 십오 년 했습니다.
아, 오래 하셨군요.
뭐 여러 가지 택배회사 있어봤어요. 우체국도 있어봤고, 씨제이도 있어봤고, 뭐 택배회사 다 있어봤습니다.
그 중에 퀵플렉스가 어떠신가요?
팀 운영제를 하기 때문에 팀들한테 마음적인 동의를 많이, 저, 도움을 많이 받아요. 이게 하다 보면 저기 물량이 많을 때는 뭐 멘탈이 흔들리고 사람인지라.
뭐 너무 많을 때는 동료들이 도와주고 하니까 그런 쪽으로 힘이 많이 됩니다.
어, 그럼 전에 하셨던 택배사에서는 그런 것들이 없었나요?
그렇죠. 그때는 저기 자기 감당을 못하면은 용달을 쓰던가 개당 이천 원씩 주고요. 내가 받는 데에서 막 세 배 정도 주고, 어, 용달을 쓰거나. 여기 장점은 내가 몸이 아프고 하면은 휴가를 또 하루 더 낼 수 있으니까. 저는 그게 최대의 장점이라 생각해요.
어, 음.
컨디션 따라서 뭐 하루 정도 더 쉴 수 있으니까.
아까 그 용달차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도 기사님이 직접 돈을 내고 불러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프면 안 됩니다.
아파서 쉴 때도 돈을 내고 쉬어야 되는 타택배와는 달리 에이치알그룹의 퀵플렉스 기사님들은 돈을 내고 쉬어야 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처음에 뭐 어플 조작이나 이런 거는 어렵진 않으셨어요?
한 이, 삼 일은 고생했습니다. 근데 이, 삼 일 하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 저도 나름대로 잘하고 있다 저도 생각합니다.
정말 세대 차이가 하나도 느껴지지 않는 태원님입니다.
멀, 멀리서 오셨으니까 매물이야.
아, 멀리서 왔다고 챙겨주시는 정이 넘치고 너무 고마운 김해 이캠프입니다. 갑자기 먹을 것을 주시고 도망가시는 이분의 이니셜은 에이치알입니다. 에이치알 화이팅!